만약 당신이 시간 여행자가 되어 사십오억 년 전의 지구를 방문한다면 과연 어떤 광경을 보게 될까요? 푸른 바다와 초록 대륙을 기대했다면 실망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푸른 구슬이라 부르는 이 지구는 사실 수십억 년 동안 수많은 얼굴을 바꿔온 카멜레온 같은 행성입니다. 사십오억 년 전 지구는 끓어오르는 용암의 바다였고 대기는 유독 가스로 가득했죠. 이십억 년 전에는 주황빛 메탄으로 뒤덮인 기괴한 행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억 년 전에는 전 지구가 얼음으로 뒤덮인 거대한 눈덩이였습니다. 우주의 시간 척도에서 보면 인간의 존재는 눈 깜빡할 사이보다도 짧은 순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짧은 찰나에 우리는 수십억 년 전의 사건들을 재구성하고 한 번도 보지 못한 고대 지구의 모습을 상상하는 놀라운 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과학자들은 이 놀라운 역사의 퍼즐 조각을 하나하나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죠. 지구의 사십오억 년 역사 속 가장 극적이고 충격적인 순간들을 지금부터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구의 첫 모습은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끓어오르는 용암의 바다와 끊임없이 충돌하는 소행성들. 대기는 수소와 헬륨으로 가득했지만 자기장이 없어 태양풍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었죠. 우주 방사선이 지표면을 직접 때리는 가운데 크고 작은 천체들의 충돌이 계속되면서 지구의 질량은 점점 늘어났어요. 이런 혼돈의 시기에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화성 크기의 천체가 지구와 충돌했고 이 대격변으로 달이 탄생했어요. 처참해 보이는 이 광경 속에서도 생명의 씨앗은 이미 뿌려지고 있었습니다. 소행성들이 가져온 물 분자들이 모여 첫 바다를 이루기 시작했고 화산 활동으로 분출된 가스들이 새로운 대기를 형성했죠. 시간이 흐르면서 지구는 천천히 변화했습니다. 무거운 원소들은 중심부로 가라앉아 핵을 형성했고 가벼운 물질들은 표면으로 떠올랐어요. 마그마의 바다는 식어서 단단한 지각이 되었고 수증기는 비가 되어 내리며 대양을 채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앞으로 지구는 더 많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대기 성분이 바뀌고 대륙이 이동하며 전 지구적 빙하기와 온난기를 반복적으로 겪게 되죠. 생명체는 이런 극단적인 환경 속에서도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며 진화를 거듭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푸른 지구는 수십억 년에 걸친 이 장대한 변화의 한순간을 보여주는 스냅샷에 불과해요. 이제부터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며 지구가 어떻게 오늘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는지 그 경이로운 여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이 뒤덮은 지구는 사십오 년의 시간 동안 끊임없는 변화를 거듭해왔습니다. 최초의 원시 대기는 수소와 헬륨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소행성과 혜성의 충돌로 새로운 물질이 유입되기 시작했어요. 이 우주의 방문객들은 지구에 물을 선물했습니다. 원시 지구의 표면 온도는 섭씨 천 도를 넘었어요. 마그마의 바다였던 지구는 서서히 식어가면서 단단한 지각을 형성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무거운 금속은 중심부로 가라앉았고 가벼운 물질은 표면으로 떠올랐죠. 화산 활동은 더욱 활발해졌고 이산화탄소와 수증기를 대기 중으로 방출했어요. 남극 대륙에서 발견된 사십억 된 암석은 당시 지구의 모습을 보여주는 타임캡슐이었습니다. 연구진의 분석 결과 이 암석에는 최초의 원시 생명체 흔적이 담겨 있었어요. 단세포 박테리아였지만 이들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태양 에너지를 이용해 이산화탄소를 분해하고 산소를 만들어냈죠. 원시 대기의 변화는 서서히 진행됐어요. 박테리아가 만들어낸 산소는 처음에는 바다에 녹아있는 철과 결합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붉은색 줄무늬를 가진 좋은 철광층이 형성됐죠. 바다의 철이 모두 산화된 후에야 산소는 대기 중으로 방출되기 시작했어요. 삼십억 년 전 지구의 대기는 극적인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대기 중 산소 농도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최초의 산소 대재앙이 발생했어요. 당시 혐기성 생물의 대부분은 멸종했지만 일부는 진화를 통해 살아남았습니다. 이들은 산소를 이용해 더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법을 터득했죠. 대기 중의 산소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오존층을 형성했어요. 오존층의 보호막 아래에서 생명체는 육지로 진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최초의 육상식물은 해조류에서 진화했고 이들은 점차 뿌리와 잎을 발달시켰어요. 육상식물의 출현은 지구 환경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식물이 만들어낸 산소는 대기의 구성을 현재와 비슷한 수준으로 변화시켰어요. 질소 칠십팔 퍼센트, 산소 이십일 퍼센트의 대기 조성은 생명체가 번성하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오억 년 전 캄브리아기 대폭발의 토대가 됐죠. 원시 생명체의 흔적은 지금도 발견되고 있어요. 호주 샤크만의 스트로마톨라이트는 삼십오억 년 전 시아노박테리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들은 지구 최초의 산소 생산자였고 현재 대기의 설계자였죠. 생명의 역사는 곧 대기의 역사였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이제 지구는 새로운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어요. 인류의 활동으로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지구의 기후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 수억 년에 걸쳐 일어났던 변화가 단 수백 년 만에 진행되고 있죠. 지구의 역사는 끊임없는 변화의 연속이었지만 현재의 변화 속도는 유례없이 빠릅니다.
사십오억 년의 시간 속에서 데본기는 특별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산소 농도가 현재와 비슷한 수준에 도달하면서 생명체의 폭발적 진화가 시작됐기 때문이죠. 바다에서는 최초의 척추동물이 등장했고 육지에서는 거대 양치식물이 울창한 숲을 이뤘습니다. 호주 서부 해안가에서 발견된 화석층은 당시 생태계의 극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삼억 팔천만 년 전 지층에서 발견된 물고기 화석들은 이전과 완전히 다른 형태를 띠고 있었죠. 지느러미가 점차 다리로 진화하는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남중국 광시 지역의 데본기 지층에서는 더욱 놀라운 발견이 이어졌습니다. 최초의 육상 척추동물로 추정되는 티크타알릭 화석이 출토된 것이죠. 물고기와 양서류의 중간 형태를 지닌 이 생명체는 육지 정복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한편 육상식물의 진화도 가속화되었습니다. 최초의 관다발 식물이 출현했고 이들은 점차 크기를 키워 거대 양치식물로 진화했죠. 스코틀랜드 라인밸리에서 발굴된 화석은 당시 숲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높이 삼십 미터가 넘는 거대 양치식물들이 하늘을 가릴 정도로 빽빽하게 자라났다고 합니다. 이 시기 대기 중 이산화탄소는 현재의 열 배 수준이었습니다. 거대 식물들은 광합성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빠르게 흡수했고 산소를 대량 방출했죠. 그 결과 대기 중 산소 농도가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이는 곤충과 같은 절지동물의 진화에도 큰 영향을 미쳤어요. 최근 중국 구이저우성에서 발견된 데본기 곤충 화석은 학계를 흥분시켰습니다. 날개 길이가 칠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거대 잠자리 화석이었죠. 높아진 산소 농도 덕분에 곤충들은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크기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데본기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지구는 또 다른 변화를 맞이합니다. 판게아 초대륙이 형성되기 시작했고 이는 기후에도 큰 영향을 미쳤죠. 대륙이 합쳐지면서 해류의 흐름이 바뀌었고 전 지구적인 기온 하강이 시작되었습니다. 러시아 시베리아의 데본기 지층 연구는 이러한 기후 변화의 증거를 제공합니다. 빙하 퇴적물이 발견되기 시작했고 한랭 기후에 적응한 생물들의 화석이 눈에 띄게 증가했죠. 지구는 서서히 빙하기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데본기는 생명 진화의 대전환점이었습니다. 바다에서 육지로, 작은 크기에서 거대한 크기로, 단순한 구조에서 복잡한 구조로 생명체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진화했죠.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다음 시기인 석탄기를 향해 계속되었습니다. 최근 발견된 북미 뉴펀들랜드의 데본기 화석 군집은 당시 생태계의 복잡성을 더욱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수천 종의 생물이 서로 얽혀 살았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죠. 이는 현대 생태계의 기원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십오억 년의 시간을 거슬러 온 지구의 역사는 곧 경이로운 변화와 놀라운 적응의 기록입니다. 이 장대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남깁니다. 생명은 강인하며 환경 변화는 필연적이라는 것을요. 우리는 지금 지구 역사상 처음으로 행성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지구의 과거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저희 채널은 언제나 과학적 탐구를 통해 더 넓은 시야와 깊은 지식을 여러분께 전달할 것입니다. 지구와 우주의 끊임없는 변화를 함께 탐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